혹시 아이 때문에 퇴사하기로 하셨나요? 아니면 고민 중이신가요? 저도 일을 시작하면서 엄마를 찾으며 우는 아이 때문에 퇴사를 결심한 적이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, 지금 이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. 경력 단절 없이 워킹맘으로 육아하기, 육아기 단축 근무 제도로 가능합니다. 올해 칠월부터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 지원금이 백 퍼센트까지 확대되었다는 뉴스가 발표되었는데요. 그런데 단축? 그런 제도가 있었나? 그게 뭔데? 아니면 아 그래 듣긴 들었는데 그래서 얼마를 준다는 거야? 하는 엄마들도 많으실 거예요. 저도 공감합니다. 일하랴 육아하랴 등골 빠지게 생겼는데 매번 바뀌는 육아 정책과 제도 언제 일일이 다 찾아봅니까? 결론만 알고 싶고 귀찮은 그 마음은 모두 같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세상의 모든 엄마들이 아이로 인해 일을 포기하지 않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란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둔 부모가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제도예요. 모두가 사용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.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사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사업주로부터 근로시간 단축을 삼십 일 이상 부여받아야 하고요. 두 번째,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 넘어야 가능합니다. 아주 예외적인 경우 사업주가 승인을 거부할 수 있는데요. 대체 인력 채용이 불가능한 경우, 정상적인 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 등은 사업주가 근로시간 단축을 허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하루에 몇 시간 일찍 퇴근한다고 사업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겠어요. 그냥 해주기 싫은 거죠. 그런 사업주에게는 과태료 오백만 원 처분이 가능해요. 그렇다고 해도 회사에서 이런 문제가 생겨서 사업주가 과태료 처분까지 받았는데 그곳에서 계속 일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? 퇴사를 결심하지 않는 한 사업주가 거부하면 사용하기 힘들 듯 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, 반대로 성실한 사업주에게 주는 인센티브 제도도 있습니다. 사업주는 육아기 단축 근무를 사용한 근로자 일 인당 매월 삼십만 원, 최대 일 년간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. 사업주가 육아기 단축 근로를 최초 허용한다면 세 번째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까지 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단축 근무 사용 가능 기한은 일 년이에요. 단 육아휴직을 미사용한 경우 일 년을 더 가산해서 최대 이 년까지 사용이 가능해요. 횟수 제한 없이 분할 사용 가능하고요. 최소 삼 개월 이상 신청을 하여야 합니다. 단축 가능 시간은 최소 열다섯 시간에서 최대 삼십오 시간까지 신청이 가능한데요. 자, 여기서 버퍼링 오신 분들 많으시죠? 그럼 몇 시간을 근무해야 한다는 거죠?
쉽게 생각하세요. 최소 근무 시간이 주 열다섯 시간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. 주 사십 시간 근로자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주 열다섯 시간이 되려면 일 일 기준 최대 사용시간은 다섯 시간이죠. 반대로 삼십오 시간이 되려면 일 일 기준 사용시간은 한 시간이고요. 정리하면 일 일 기준 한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신청이 가능한 것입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단축근무 개시 삼십 일 전까지 사업주에게 단축근무 시간 및 세부사항에 대한 내용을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돼요. 가장 중요한 건 단축근로에 따른 급여 삭감액 지원금이 얼마나 되느냐는 건데요. 바로 이 부분이 올해 칠월부터 변경된 부분 첫 번째입니다. 지금부터 이 부분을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단축근로를 하게 되면 사용시간에 비례하여 임금이 삭감되는데요. 이 삭감액의 일부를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어요. 바로 이 금액의 지원 범위가 칠월부터 확대된 거예요. 통상임금 백 퍼센트의 지원 범위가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으로 변경되었거든요. 이 표는 고용보험에서 제공한 통상임금 계산식인데요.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걸 보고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결과값만 알려줄 수 없겠니? 하는 마음 모두 공감하시죠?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아주 쉽게 계산해 볼게요. 물론 여러분, 요즘 같은 시대에 일일이 우리가 계산해 볼 필요는 없어요. 고용보험 모의 계산기를 활용하면 일 분이면 뚝딱 계산합니다. 다만 저는 과연 얼마나 올랐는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계산해 보는 거예요. 자, 이걸 한번 봐주세요. 고용보험에서 제공한 산식을 좀 더 간략하게 정리한 표인데요. 통상임금 이백사십만 원을 받는 주 사십 시간 근로자가 일 세 시간, 주 열다섯 시간씩 단축 근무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. 기존에는 다섯 시간만 백 퍼센트 지원이 가능하고 초과분 열 시간은 팔십 퍼센트만 지원해 주었습니다. 다섯 시간분 먼저 계산해 볼게요. 통상임금은 삼백만 원이지만 상한이 이백만 원이니 이백만 원에 다섯 시간을 곱한 후 소정 근로시간인 사십으로 나누어 줍니다. 그럼 이십오만 원이 나오네요. 그 다음 초과분 열 시간은 상한 백오십만 원에 십을 곱한 후 다시 소정 근로시간인 사십으로 나누어 줍니다. 그렇게 하면 삼십칠만 오천 원이 나오네요. 이제 두 금액을 합산해 줄게요. 총 육십이만 오천 원 지원금 수령이 가능합니다. 이제 변경된 기준으로 계산해 볼게요. 방법은 동일합니다. 열 시간 백 퍼센트 지원이 가능하니 이백만 원에 십을 곱한 후 사십으로 나누어 줍니다. 오십만 원이 나오고요. 초과분 다섯 시간은 백오십만 원에 오를 곱해서 사십으로 나누어 주세요. 십팔만 칠천오백 원. 합산하면 총 금액은 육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나와요. 기존 지원금과 비교하면 육만 이천오백 원 더 받을 수 있는 거네요. 생각보다 인상액이 크지는 않네요. 통상임금 상한이 늘어나야 금액이 확 늘어날 텐데 그건 좀 아쉬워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정도 인상금이면 내 임금 삭감액 대비 얼마나 보전이 되는 건지 궁금하시죠? 이 표는 월 이백사십만 원 임금 근로자가 일 여덟 시간 근무 시급 만 오천 원을 받는다는 기준으로 계산한 값이니 참고만 하세요. 사용 시간별로 보전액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. 다섯 시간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삭감되는 급여는 약 삼십만 원 정도이고요. 이때 정부에서 보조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십오만 원으로 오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. 사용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삭감 금액과 보존 금액의 차이가 좀 커지는 것 같아요. 단축 근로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전금을 받더라도 급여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가능한 백 퍼센트 지원 가능한 열 시간 범위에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으실 듯 하네요. 급여 지원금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이 둘 다 가능한데요. 온라인 신청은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하고요. 또 급여는 매월 신청하지 않고 한꺼번에 신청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주의할 점은 단축 근무 종료 후 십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지 않은 경우 지원을 받을 수 없어요. 꼭 기억해 두세요. 그 다음 칠월부터 변경된 내용 두 번째입니다. 이건 사업주에게 주는 혜택인데요. 칠월 일일부터 육아기 단축 업무 분담 지원금도 신설이 되었어요. 단축 근무를 수행하는 직원의 업무를 분담하는 동료 직원에게 지원금을 주는 건데요. 한 명의 단축 근로자에 대한 월 지원금은 최대 이십만 원까지예요. 어쩔 수 없이 단축 근무를 쓰면서도 동료 직원에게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이렇게 금전 지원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다면 한결 부담이 가벼워질 것 같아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내년부터 적용 예정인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사용 연령이 확대된다고 해요. 이제 십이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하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또 사용기간이 최대 삼 년까지 연장이 됩니다. 기존 일 년 사용기한에 육아휴직을 미사용한 경우 두 배를 가산해서 삼십육 개월까지 가능한 거예요. 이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. 사용기한이 너무 짧아요. 육아휴직 일 년은 대부분 엄마들이 사용할 텐데 미사용자만 연장을 해준다는 건 좀 그렇네요. 저는 오히려 연령보다 이 기한을 현실에 맞게 정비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어린이집부터 유치원까지 엄마 손이 한참 많이 필요한 영유아기만큼은 엄마가 직접 돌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줘야죠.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아이를 직접 케어하고 싶은데 일 때문에 퇴사해야 하나 걱정하지 마시고 일과 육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당당한 워킹맘이 되어봅시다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